안녕하세요. 아시아언니들TV가 베트남 공정여행으로 세 번째 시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더큰이웃아시아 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이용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작년 캄보디아 공정여행에 이어 올해 베트남 공정여행도 함께 했는데요. 사단법인 더 큰 이웃 아시아에서 추구하는 공정여행은 어디에 의미를 두고 있나요?
네, 우리 더큰이웃아시아가 추구하는 공정여행은 이주 여성과 동행하는 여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이주 여성이 살아온 나라를 잘 이해하고, 그리고 이주 여성이 살아온 지역을 찾아가서 함께 이해하는 그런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 이주민 선생님들이 가이드를 맡고 있는 거죠.
네, 아예 계획부터 이주 여성분과 함께 여행을 할 우리 회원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한 6번 정도 예비 모임을 통해서 그 나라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그리고 여행 계획도 함께 짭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이드는 이주 여성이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이주 여성분께는 친정을 방문할 수 있는 항공권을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아, 네네. 저도 그 사전 모임, 예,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공정여행이라는 게 워낙에 자연을 보호하는 여행, 문화와 사람을 존중하는 여행, 그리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여행, 이렇게 그 추구하는 가치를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사람과 문화를 존중하는 여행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사전에 충분하게 배우고 가게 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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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가장 의미 있었던 건, 자, 뭐라고 생각하세요?
역시 공정여행의 백미는 홈스테이라고 생각해요.
아, 네, 네, 맞아요.
예, 그분의 친정에서 자면서 살아온 환경을 이해하고, 그리고 학교도 방문을 해서 우리가 준비한 선물을 우리 아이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갔는데, 그 지역의 학교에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반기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기분이 좋은 여행이 됩니다.
네네. 네.
네네, 저희가 가서 부모님 댁, 그 다음에 조부모님 댁, 그리고 학교에서 엄청난 환대를 받았던 그런 좋은 기억이 있네요.
예, 그리고 또 이주 여성이 우리를 데리고 가서 보여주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자부심을 느끼고, 그리고 친정 부모님들도 굉장히 우리 딸이 잘 정착했구나 안심을 하고 자랑스러워하는 그게 너무 보기 좋았어요.
음, 자, 네. 네네네. 정말 의미에 의미를 더한 그런 의미 있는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특별히 가장 기억에 남는 곳 소개하실 분 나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이번 공정여행을 함께 다녀온 해삼이라고 합니다.
아, 해삼.
네.
<laughs> 해삼님 반갑습니다. 자, 요번에 공정여행에서 우리가 엄청나게 특별한 곳을 많이 갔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곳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네, 네, 다 좋았는데, 이 사파를 방문했을 때 올라갔던 판시판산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네.
네,
역시, 네, 판시판산이죠.
네.
힘들진 않으셨어요?
아, 아주 높아서 오래 걸리긴 했는데, 모노레일이랑 케이블카가 잘 돼 있어서 그렇게 힘들진 않았고요.
네. 네네. 네.
산 전체가 거대한 사원으로 조성되어 있는 게 아주 멋있었어요.
맞아요. 엄청나게 놀라웠어요, 저도.
예, 산 중턱부터 구름 낀 사이로 불상이나 조형물들이 있는 것도 멋있었는데, 무엇보다 그 정상에서는 구름 사이로 잠깐씩 햇빛이 비치는데, 네, 그 타이밍에 우리는 사진도 찍고, 네.
음, 음. 네. 네. 맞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기념사진 찍고 있는데, 동네 사람들이 슬리퍼 신고 올라온 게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 3140m에 슬리퍼를 신고 올라왔더라고요.
네, 네.
네. 정말 의미 있는 경험을 하셨네요.
네, 보통 베트남이라고 하면 따뜻한 나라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추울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네, 눈도 쌓여 있고 바람도 불고 하니까 과연 베트남은 정말 큰 나라고 네, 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는 거대한 나라구나 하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두 분 모시고 공정여행의 의미와 그리고 베트남에서 특별한 판시판산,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가장 높았던 판시판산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정말 유익하고 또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시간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다음 이야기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Bizga obuna bo'ling va albatta klass bosishni unutmang.
Nhớ ấn like, theo dõi kênh nhé mọi người.
Untuk cerita yang akan datang, tolong tekan subscribe dan like.
Если вам интересно, что будет в следующий раз, подписывайтесь и ставьте лайки.
បើចង់បានរឿងបន្ទាប់កុំភ្លេចជួយ like និង Share ផងណា
Kung gusto niyo makakita ng marami, please like and subscribe. Mag-subscribe!
次の話が待ち遠しかったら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